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바이오솔루션입니다. 바이오솔루션이 최근 조정이 지속됐던 모습이죠. 자, 우리가 지금 현재는 이 조정이 들어왔는데 이 조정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조정인지 아니면 아, 이쯤에서 이제 조정을 마치고 다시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제 과거 상황과 비교를 해서 지금 현재 상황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지금 현재 상황이 전개될 것인지를 말씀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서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께 바이오 솔루션과 별도로 매집을 할 만한 매집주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이것도 여러분들 꼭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이오솔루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음, 최근 뭐 좀 조정인데, 네, 여러분들이 변함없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고 계셔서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겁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이 조정은 상승을 하던 중에 이런 조정은 사실 그 이 제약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는 음, 충분히 이제 견딜 수가 있어요. 임상의 결과를 기대하는 상황 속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이제 중간에 임상이 이게 잘못된 결과가 나온다면은 그렇진 않겠지만, 아, 지금은 절대 잘못 나오는 그런 상황의 타임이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이제 보면은요, 음, 일단 그 과거하고 비교를 한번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자, 요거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자, 요렇게 좀 길게 해서 보면 예전에 이 바이오솔루션 같은 경우가 그 이런 반전이 나왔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다가 흔들리고, 뭐 여기서도 이런 지점에서 흔들리는 조정이 나왔고, 뭐 다시 시세내고 흔들리고 뭐 이런 패턴이 나타났는데, 자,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요, 이런 그 단기 상승의 막바지 국면일 때는 항상 보면 거래가 꽤 터졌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뭐 거래가 활-, 그래도 그 과거보다 많이 활발한 상황이지만 이런 정도의 거래가 과연 분출했느냐 이거예요. 분출을 안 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게 추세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이런 정도의 조정은 상승을 위한 조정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아니냐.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논점은 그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다시 튀어 올라가는 과정이 분명히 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한국 삼상이 마무리가 돼서 결과를 딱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이상, 예, 임상 이상도 마무리 수순이고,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음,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기대 분명히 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한국 아, 삼상이 이제 끝난 상태에서 아, 이르면은 삼월 달에 발표가 되는 그런 건의 재료가 나와 있는 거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죠? 네. 그거란 말이에요, 지금. 음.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르면 삼월 발표이기 때문에 과거에 제가 이 기사건도 전부 이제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일월이거든요. 그 기대감이 충분히 살아있고 그게 실패됐다는 지금 상황도 아니잖아요. 실패가 만약에 됐다고 한다면 주가는 먼저 꺾이는데요. 지금은 이제 그 건에 대한 결과가 나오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가 그냥 이렇게 눌려서 이렇게 쳐져서 내려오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조정은 상승을 위한 또 하나의 조정일 것이다 라고 또 보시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까 차트상에서도 과거하고 비교를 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서도요. 그죠? 그게 일단 지금 현재 핵심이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르면 삼월 발표라고 했으니까 좀 늦어지면은 뭐 상반기 내 아니겠어요? 네, 그러면 이 건에 대한 기대를 갖고 주가가 쉽게 하락 추세로 전환을 안 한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현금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부분은요, 어, 나중에 주가를 더 엄청 띄워놓고, 그리고 그 현금을 유입시키기 위한 어떤 조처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해놓으면 주가 망가지고, 그리고 굳이 지금 당장 할 필요도 없고, 어느 정도 수치가 나왔을 때 바이오솔루션의 자금 유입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측에서는 함부로 지금 자금 유입의 타임을 가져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 이제 그런 정도의 개념으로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싶고요. 자, 근데 여하튼 이 지금 현재 이 건과 관련해서 이제 재료들이나 수급적인 그 변화는 오늘 이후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뭐 영상으로 제가 가끔 도움을 좀 드리지만 이건 신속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문자를 주셔서 정보와 사인을, 긴급 정보와 긴급 사인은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바이오솔루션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리고 요와 같은 부분들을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뭐 유료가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주시면 제가 그 정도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어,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일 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어, 늦으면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삼천억에서 한 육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네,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천억에서 삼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이 차나 삼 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음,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어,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겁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리면, 보내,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제가 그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네, 현금성 자산이 한 천억에서 삼억, 삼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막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네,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아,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아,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아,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아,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